안녕하세요, 임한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는 그 비행기에서 겪었었던 <laughs> 빌런들 썰을 풀어보았었는데, 제가 썰을 푸는 영상을 많이 만들어봤던 건 아니라서 혹시나 말이 막 길어지고 영상 길이도 길어지다 보니 재미없거나 루즈해지는 건 아닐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어, 라디오처럼 듣기 좋다, 화장 지으면서 듣기 좋다라는 식으로 좋은 너무 행복한 피드백을 주셔서 오늘은 주제는 완전히 반대되는 나를 심쿵하게 행복하게 만든 낯선이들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 첫 번째, 계란판. 한 봄쯤에 만들었었던 어, 집에서 재밌지만 보람찬 걸 하고 싶을 때라는 영상에서도 잠깐 어, 나왔던 내용인데, 제가 대학생 때 폐품을 활용해서 가구를 만들어보는 과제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저와 제 팀원이 골랐었던 폐품은 계란판이었어요. 그 삼십 구짜리 계란판, 종이 계란판을 차곡차곡 이렇게 모아가지고 가구를 만들고자 했어요. 그래서 계란판이라는 재료에 대해 연구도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이거를 가구로 만들 수 있을까 계속 스터디하면서 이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렌더링 컷이에요. 이제 이거를 실물로 만드는 일만 남았는데, 문제는 이거를 실물로 만드는데 주어진 시간에 비해 저하고 팀원이 구해야 하는 그 계란판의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이렇게 많은 계란판을 도대체 어디서 구하지? 그래, 양계장에 가보자. 양계장에 가면 많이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그때 마침 때마침 조류독감이 <laughs> 퍼지면서 속상하게도 양계장 근처에는 접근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떡하지 하다가, 그래서 제가 그 저희 학교가 왕십리에 있었어요. 있었어요가 아니라 있어요, 지금도. <laughs> 제가 학교에서 내려와서 왕십리에 가서 음식점 가게들에 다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혹시 계란판 있나요? <laughs> 네, 그래서 사장님들은 아니 학생들이 밥 먹으러는 많이 오는데 무슨 계란판 달라고 오는 학생은 처음 봤다고. 그러면서 이제 계란판이 있으셨던 분들이 뭐 주방이나 버리려고 내다 놨던 어, 곳에서 이렇게 계란판을 보통 뭐 한 개에서 두 개 아니면 많으면 서너 개를 이제 주셨어요. 그것도 너무 소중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그거를 집 집집마다 <laughs> 구해가지고 뭐 한 어느 정도 모은 채로 이제 작업실에 돌아갔습니다. 근데 그때 사장님들이 그 계란판을 주시면서도 아니 주기는 주는데 계란판에 뭐 계란 깨진 것도 묻어있기도 하고 그래서 좀 쓰레기 주는 것 같아서 괜히 막 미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하고 제 팀원한테는 너무 소중한 자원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들고 이제 작업실에 다 갔어요. 근데 막상 작업을 하다 보니까 계란판이 한참 모자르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왕십리는 <laughs> 한 번 다 돌았는데, 그래서 제가, 음, 제가 있었던 건물의 맨 꼭대기층에 칠 층인가? 칠 층인가에 학식을 파는 곳이 있어요. 참고로 한양대는 생활대 학식이 제일 맛있어요. <laughs> 학식 부심. 그래서 학식 파는 그 칠 층에 올라가서 그때 마침 이제 저녁 학식이 끝나고 주방을 정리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모님들이. 그래서 가서 어, 이모님 안녕하세요. 혹시 남는 계란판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니까 잉? 계란판? 그거 어디다가 쓰게? 그래서 저 여기 밑에서 작업하고 있는데 그 계란판을 활용해서 작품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재료가 좀 필요해가지고 혹시 버리시는 거 있나 어, 여쭤보려고 왔다. 그랬더니 이제 저기 좀 떨어져 계시던 이모님이 그걸 들으시고 아이고 그거 조금만 일찍 오지. 우리는 이게 많이 쌓이면은 이제 한꺼번에 내다 버리는데 그거를 바로 좀 얼마 전에 버렸다. 그래서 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근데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도 어, 감사합니다 하고 내려와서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작업을 먼저 했어요. 그렇게 좀 며칠이 흘렀는데 어느 날 그날도 이제 야작 그 늦게까지 작업을 하다가 목이 말라서 저녁 때 정수기가 있는 그 칠 층 학식 파는 곳에 다시 올라갔어요. 거기 올라갔는데 한 이모님께서 저를 알아보시고 어? 학생! 계란판 학생! 아, 그래서 네, 저 맞아요 라고 했더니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하시고 주방 어디에 가시더니 계란판을 이만큼 쌓아가지고 주시는 거예요. 그때 혹시 몰라가지고 괜히 미안해서 학생 다시 올까봐 이거 모아두고 있었다고, 모아두고 안 버리고 있었다고, 최대한 깨끗하게 모았으니까 가져가서 작품 잘 만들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딸 같아서 라고 하시는데 괜히 막 어, 작업 때문에 피로해져 있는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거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다. 너무너무 감사하다 하고 그거를 들고 어, 이제 작업실에서 무사히 어, 계획한 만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게 너무 갑작스럽게 이야기가 끝난 것 같지만 저는 이 계란판 에피소드 덕분에 어떻게 보면 그냥 쓰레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계란판을 구하면서 어, 되게 많은 친절한 분들을 만났고 그걸 주시는 분 입장에서는 그냥 주실 수도 있는 건데 어, 이게 뭐 깨끗하지 않아서 막 미안해도 하시고 그럴 때 좀, 어, 많은 배려와 그 따뜻함? 정을 느꼈어요. 혹시라도 그때 저에게 계란판을 주셨던 사장님들이나 이모님들이 언젠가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너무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그 과제는 A 받았어요. 두 번째, 천사 승무원. 지난번에는 제가 비행기에서 겪었었던, 만났던 빌런들 썰이었다면 어, 이번 이야기는 비행기에서 만난 저한테는 천사같이 보였던 어, 승무원분 이야기예요. 이날은 제가 비행기에서 음, 개인적으로 좀 속상한 일이 있어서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던 <laughs> 날이에요. 눈물이 그칠 때마다 제가 좀 이거 기분을 승화하고자 그림을 그렸어요. 그때 그렸던 거는 이제 그 휴대폰에 펜 꺼내가지고 그냥 휴대폰에다 그림을 그렸었는데 뭘 그렸냐면 그렇게 슬퍼하고 있는 제 모습을 똑같이 그렸어요. 제, 제 딴에는 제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말풍선 같은 거 해놓고 거기다가 이제 스스로한테 쓰는 위로의 말 같은 거, 힘나는 명언 이런 거 쓰고 있었는데 어떤 승무원분께서 지나가시다가 저를 발견하셨나 봐요. 제가 그러고 있는 모습을. 그, 그 승무원분께서 옆에서 이거 고객님 그리신 거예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팅팅 부은 눈으로 네? 이러니까 고객님이 고객님 그리신 거 맞죠? 그림이랑 너무 닮았다고, 그림체가 너무 예뻐요 라고 갑자기 이렇게 힘나는 칭찬 멘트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코맹맹이 소리로 감사합니다 했더니 그 승무원분께서 제 옆에 이렇게 살짝 어 이렇게 쪼그려 앉아가지고 저한테 속상한 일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혹시 제가 도움이 되거나 필요하신 게 있으면 얼마든지 이야기를 하시라 라고 하시, 해주시는 거예요. 네, 감사해요 라고 이제 말을 하고 승무원분께서는 가셨는데 가시는 순간 제가 뭔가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또 핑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까 그 슬퍼가지고 울었던 게 아니라 너무 고마움이, 고마움으로 이제 이 기분이 확 전환이 되더라고요. 낯선 사람한테서 이렇게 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비행기 내리기 전에 어, 제 가방에서 이제 제가 사뒀던 과자 몇 개를 좀 꺼내가지고 그리고 종이 조그맣게 이렇게 찢어가지고 감사 편지 메시지를 적어서 이렇게 내릴 때 인사해 주실 때 드리고 나왔어요. 이게 짧은 에피소드긴 하지만 저는 그때 정말 큰 감동을 받았고, 예, 빌런들하고는 정말 상반되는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세 번째, 비행기 유명인. 사실 제목을 뭐라고 <laughs> 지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이 에피소드는 앞에 그 두 에피소드랑 살짝 성격이 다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좀 행복했던 기억이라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몇 년 전에 이제 제가 동생이랑 같이 디즈니 월드에 가는, 플로리다에 가는 비행기를 탄 적이 있어요. 새벽 비행기였는데 어, 그래서 그랬는지 제가 잠깐 잠이 들었어요. 근데 갑자기 옆에서 동생이 저를 흔들어 깨우는 거예요. 누나, 누나 저 사람 디즈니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 그래서 이제 어? 어? 뭐, 뭐 디즈니에서 뭐, 뭘 일하는 사람? 그때 당시에 제 어, 확고한 꿈이 디즈니 테마파크 디자이너가 되는 거였어요. 물론 지금도 그 꿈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서 이제 어, 무슨, 뭐, 무슨 말이야 하면서 이렇게 어, 깨보니까 동생 말이 어떤 한 분이 이제 계속해서 썰 풀듯이 이야기를 하시고 나머지 주변 사람들이 막 들으면서 엄청 좋아하더라. 다들 그 저 사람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 같은데 어, 들어보니까 디즈니에서 일했던 이야기를 하더라. 근데 그것도 건축가로서 디즈니 그 테마파크에서 일을 한 것 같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저는 그분들보다 뒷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지만 내용을 조금 더 들어보니까 실제로 그 디즈니 파크 내에 유명한 조형물들, 조형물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것들을 설계한 어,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저는 너무 설레여가지고 어, 빨리 <laughs> 누군지 보고 싶고, 왜냐면 이제 그때는 제가 어, 정말 꿈꾸던 것을 어, 직접 하고 계시는 분이니까. 그래서 이제 때마침 비행기가 착륙을 하고 내가 내려가지고 마주치게 되면 꼭 인사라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착륙 이후에 실제로 그 좀 사람이 북적북적한 공항이었는데도 어, 다른 게이트에서 또 마주친 거예요, 그분을. 그래서 좀 떨렸지만 제가 가서 인사를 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domestic 비행기 같이 탔었는데 뒤에서 하시는 말씀 듣고 꼭 인사를 드리고 싶었다. 저는 한국에서 어, 테마파크 디자이너를 꿈꾸고 있는 학생이다 라고 어, 나름의 어필, <laughs> 어필 같은 걸 이제 소개를 한 거죠. 그랬더니 굉장히 흔쾌히 이제 본인 명함을 주시면서 지금 공부하는 전공은 뭔지, 또 테마파크 디자인을 하려면 어떤 공부와 어, 외부 활동을 추천을 하는지 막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때 받았던 명함이 뭐 다이어리 어딘가에 지금 꽂혀 있을 텐데, 그때 그 꿈에 얼마나 벅찼는지, 제가 비행기에서 잠을 잘 안 잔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 잠깐 잤을 때 동생이 그걸 듣고 우연히 듣고 저를 깨워준 것에 대해서도 너무 고맙더라고요. 마무리가 좀 애매한데 어쨌든 저는 어, 비행기에서 정말 운 좋게 제가 꿈꿨었던 일을 하고 있는 분을 만났고, 제가 디즈니 파크에 놀러가면 맨날 봤던 그 조형물을 직접 설계한 분이라고 하니까 막 오, 오, 뭐 할리우드 스타 본 것보다 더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아무튼 뭐 오늘은 이제 편집하면서 몇 분짜리 <laughs> 영상이 될진 모르겠는데 저번처럼 어, 세 분의 저를 심쿵하게 했었던 낯선이들 썰을 풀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살면서 낯선 사람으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거나 또 낯선 사람으로부터 어, 행복함을 느꼈었던 그런 기억이 있다면 어, 댓글에다가 공유해주세요. 서로 경험했던 거 읽으면서 어, 좋은 기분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어, 보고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 잘 자, 얘들아.